할렐루야! 성경학교 공과 초등부 2과를 소개해드릴 전혜원 사관입니다. 2과의 제목은 소문의 사람, 능력의 사람입니다. 활동에 필요한 준비물은 스티커, 필기도구입니다. 활동을 시작하기 전 2과에 사용할 스티커를 부록에서 미리 잘라 준비해 주시면 보다 수월하게 진행하실 수 있습니다. 내용을 살펴보겠습니다. 2과는 사도행전 14장 8절에서 18절의 내용입니다. 중심 내용은 새길 말씀 사도행전 14장 10절입니다. 큰 소리로 이르되 네 발로 바로 일어서라 하니 그 사람이 일어나 걷는지라. 2과에서는 바나바와 바울이 루스드라에서 전도할 때 한 지체장애인을 만나고 성령의 능력으로 그를 치료한 기적 사건을 다룹니다. 본문의 인물들이 보여준 것처럼 믿음과 순종이 있을 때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나는 것을 바탕으로 성령님이 함께 하시면 삶의 변화가 생기고 성령의 열매를 맺을 수 있음을 배우게 됩니다. 이 과정에서 아이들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성령의 능력과 열매를 나타내기로 결단하기를 소망합니다. 2과는 4단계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사건의 시작, 바울이 루스드라에 오기까지의 과정을 살펴보고 루스드라에서 일어난 일에 관한 빈칸 채우기를 통해 사건을 이해하는 활동입니다. 사건 진술. 사건 진술 내용 중 올바른 것을 찾아보고 사건 속 인물의 나를 대입해보며 성령 체험 사건을 깊이 생각해보는 활동입니다. 사건 인물 노트. 성령이 함께한 인물, 바울과 걷지 못한 사람의 특징에 관한 질문의 답을 적어보며 성령이 어떤 사람과 함께하는지 알아보는 활동입니다. 사건의 시사점. 성령의 열매와 육신의 열매에 대해 배우고 성령을 통해 변화될 내 모습은 어떠할지 적어보며 열매 맺는 삶을 실천하기로 다짐하는 활동입니다. 먼저 사건의 시작입니다. 교재에 바울과 바나바가 어떻게 해서 루스드라에 전도하러 오게 되었는지 이에 대한 내용이 있습니다. 폭넓은 사건 이해를 위해 이 글을 아이들과 돌아가며 먼저 읽고 활동을 시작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본격적인 활동은 빈칸 채우기 활동입니다. 본문의 내용을 정리한 글에서 중요한 단어들이 비워져 있습니다. 보기를 참고하여 단어를 적고 함께 정답을 확인해 봅니다. 정답은 구원, 믿음, 걸었어요, 성령님, 하나님이에요. 바울은 그에게 구원받을 믿음이 있다는 것을 알았어요. 바울도 믿음으로 그에게 일어서라고 외쳤어요. 그러자 성령님께서 기적을 보여주셨죠. 이 기적은 성령님이 하신 일이에요.
이와 같이 이야기하며 활동을 정리해 줍니다. 자세한 내용은 교사용 교재를 참고해 주시길 바랍니다. 다음은 사건 진술입니다. 교재의 네 가지 문장은 사건의 흐름대로 정리한 내용입니다. 올바른 내용에 체크하며 어떠한 믿음을 가져야 하는지 짚어봅니다. 또한 성령의 능력이 일어날 수 있었던 이유는 믿음이 있었기 때문임을 생각해 봅니다. 걷지 못한 사람에게 구원받을 만한 믿음이 있었다는 것을 무엇을 보고 알 수 있을까요? 만든 내용에 V 표시하고 나는 어떠한지 적어보세요. 네 가지 모두 올바른 내용입니다. 걷지 못한 사람은 말씀을 경청하고 기도대로 될 것을 믿고 성령을 받았습니다. 바울은 이러한 그의 모습을 보고 구원받을 만한 믿음이 있다는 것을 알았고 그 결과 성령의 능력으로 하나님이 기뻐하실 일, 즉 기적을 행했습니다. 아이들이 깊이 생각할 수 있는 충분한 시간을 주고 적기 어려워할 경우 예시의 내용을 읽어줍니다. 교사용 교재를 참고하여 아이들에게 지도해 주시면 됩니다. 사건 인물 노트입니다. 이번 활동은 바울과 걷지 못한 사람의 특징을 살펴보고 질문에 답하는 활동입니다. 이를 통해 성령이 함께하는 사람의 신앙적 특징과 성령의 능력이 일어날 수 있었던 이유를 배우게 됩니다. 아이들이 스스로 생각하여 적어보고 어려워할 경우 예시를 읽어주셔도 좋습니다. 3번 질문은 말씀을 참고하여 만든 내용에 동그라미 표하는 내용입니다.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열매 옆 괄호 안에 동그라미 표하면 되겠습니다. 다 적은 후에는 돌아가며 발표를 해봅니다. 교사용 교재에 이어가는 말을 읽어주며 다음 활동으로 자연스럽게 넘어갑니다. 마지막으로 사건의 시사점입니다. 사건의 시사점에서는 두 가지 활동을 합니다. 먼저는 성령의 열매 활동, 다음은 나에 대한 활동입니다. 두 가지 활동은 성령의 열매를 배우고 그 열매를 나에게 적용하는 것으로 서로 이어지는 한 활동으로도 볼 수 있습니다. 이과에서 성령의 열매를 다루는 이유는 성령의 능력은 기적과 같은 특별한 사건뿐만 아니라 열매로도 나타난다는 사실을 배우기 위함입니다. 우리의 삶에서 성령의 열매를 맺기 위해 결단하고 성령의 도우심을 구하는 것이 중요하다는 것을 아이들에게 전해주시길 바랍니다. 성령의 열매 활동부터 보겠습니다. 열매에는 성령의 열매와 육신의 열매 두 종류가 있습니다. 우리가 살아갈 때 성령의 열매도 맺지만 육신의 열매를 맺기도 한다는 사실을 알려주며 성령의 열매와 육신의 열매를 구분하는 활동을 해봅니다.
부록의 열매 스티커를 각각의 나무에 붙입니다. 다 붙인 후 각 나무의 열매를 함께 읽어봅니다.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성령의 열매는 맺고 하나님이 기뻐하시지 않는, 즉 미워하시는 육신의 열매는 버리기로 다짐해 봅니다. 이어서 나에 대한 활동입니다. 초등부 아이들은 성령의 열매와 더불어 육신의 열매까지 살펴보았습니다. 자신이 버려야 할 모습을 생각하며 앞으로 어떤 모습으로 변화하고 싶은지 적어봅니다. 성령을 통해 변화될 내 모습은 어떤 모습일까요? 그 모습을 기대하며 아래에서 단어를 골라 자유롭게 문장을 적어주세요. 아이들이 진지하게 적을 수 있도록 지도해 주시고 충분한 시간을 주시면 됩니다. 적기 어려워하는 친구에게는 예시 내용을 읽어줍니다. 다 적은 후 가능하면 돌아가며 발표도 해봅니다. 교사는 아이들이 적은 내용대로 변화될 것을 축복해주며 활동을 마칩니다. 이과를 통해 성령이 함께하는 사람에게는 능력과 열매가 나타나는 것을 배웠습니다. 바울과 걷지 못했던 사람과 같이 성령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귀 기울이며 하나님이 기뻐하실 열매를 가득 맺는 초등부 친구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